자, 지금 모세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바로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말씀을 전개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문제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구해주려고 하는 백성들을 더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모세 생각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으니까 당연히 바로에 가서 말하면 인간적으로 설명하면 이해시키면 잘 풀릴 줄 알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을 하셨는데 모세는 그런 생각들이 이렇게 마음속에 깊이 아직까지 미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사명의 자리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설득하셨는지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까지 이끌어 왔는데, 그런데 왜 이 일이 이렇게 꼬이고 또 문제는 어려워지고 모세의 생각과는 정반대로 바로가 더 강경해지고 반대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억압하고 학대하고 괴롭히는 꼴이 되었단 말입니다. 자, 앞부분의 13절에서는 작업량을 채우라고 독촉합니다. 14절에서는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 그 작업 반장이죠. 뭐 그들의 이끄는 지도자들, 그들을 때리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매질을 하고 수요를 채우지 못한 것에 대해서 벌을 내렸단 말입니다. 자, 지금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모세가 오고부터는 더 힘들어졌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자 15절 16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자, 기록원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감독들입니다. 감독들. 그런데 그들이 지금 바로에게 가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감독자라 하면 지도자들입니다. 지금 바로가 핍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성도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를 찾고 누구에게 호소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호소해야죠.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면. 그런데 왜 이들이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바로에게 호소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가 지금 이 환난과 이 고난, 이 어려움을, 이 문제를 영적인 눈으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부분으로, 영적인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단순한 저기 자신의 환경, 세상, 또 바로 왕의 어떤 정책, 이런 것들로 세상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일을 지시한 절대 권력자 바로에게 가서 호소하고 이렇게 우리의 사정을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매달리면 바로가 그들이에게 내린 불합리한 이 명령을 좀 거두어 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에게 가서 호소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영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단순한 세상 문제, 세상 제도, 정치 이런 것들로 이 문제로 해석하니까 바로에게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문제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영적인 싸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으려고 하는 마귀, 그 마귀의 종인 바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과 그 종 모세와의 싸움입니다. 영적인 싸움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누구의 편에 서야 됩니까? 자기를 구원해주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모세의 편을 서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어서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고통을 들으시고 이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자 말씀 주시고 이끄시고자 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이 싸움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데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을 핍박하는 세상에 대해서 세상 지도자의 권력자인 바로, 마귀의 종인 바로에게 하소연을 하고 도움을 청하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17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예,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히려 악하다, 게으르다, 게으르다. 이 게으르다 말은 악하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게으른 것이 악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서도 달란트 비유에서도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이야기하십니까? 악한가 게으른가고. 자, 이렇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가 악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라냐면 여호와께 제사를 너희가 드린다 하는 것, 그게 악하다 이겁니다. 결국은 영적인 문제죠. 이게 영적인 문제란 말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정치적인 문제를 생각했지만 결국은 마귀와 하나님과의 싸움이고 마귀의 종과 하나님의 종과의 싸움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치지니라. 이제는 바로의 입에서 직접 이 부당한 이런 명령을 듣게 됩니다. 그전에는 바로의 명령이 전달되었지요. 이제는 바로의 입에서 직접 듣는단 말이에요. 게으르다고 책망을 받고 비난을 받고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문제가 더 어려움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도 여전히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밀려옵니다. 그때 당장 내 눈앞에 뭔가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도움이 보입니다. 세상 것이 보인단 말이에요.
또 세상이 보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그 세상을 의지해버린다고요. 너무 쉽게. 이 문제를, 이 어려움을 금방 해결하기 위해서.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눈을 열어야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이 부분들이 정확하게 진단되고 이 문제를 이겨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의 모든 형편과 상황을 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 되신단 말이에요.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다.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영적인 눈으로 보아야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이제 바로에게 악하고 게으르다는 책망을 듣고 나서 이제 직접 이 부당한 지시를 받고 나니까 이것이 얼마나 지금 심각한 상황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 몸에 화가 미쳤다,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지금 이렇게 되니까 이제 가서 우리가 호소하고 설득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이걸 깨달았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19절부터 21절 말씀, 세 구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바로에게 부당한 이 고역, 이거 시정해 줄 것을 호소했지만 오히려 비난받고 책망받았단 말입니다. 문제가 더 심각해졌습니다. 이스라엘 기록원들이 바로의 화가 이제 자신들에게 미친 줄 알고 나오는데 누가 있다고요? 나오는데 모세하고 아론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자 이 모세와 아론에게 자신의 그 원망 섞인 불평을 막 다 쏟아내버려요. 너희들 때문이다. 지금 이들이 생각하기를 이스라엘이 바로로부터 심한 이 고역을 받게 된 원인은 이 모세가 와가지고 우리를 출애굽시킨다고 그렇게 모세와 아론이 와서 말했기 때문이라고 지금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의 어떤 해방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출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뭐든지 말든지 간에 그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어떤 데 관심이냐? 그냥 지금 종살이라도 좀 편하게 하는 게 소원이에요. 그들이 고통에 울부짖을 때도 여기서부터 해방이 아니라 종살이가 좀 풀렸으면 좋겠다. 이것이 바로 노예 근성입니다. 노예 근성. 여러분, 노예 근성은 정말 무섭습니다. 우리에게도 노예 근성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우리의 어떤 근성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죄의 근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죄의 근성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노예 근성, 노예로 태어나서 노예로 지내니까 어떻게 해요? 노예의 삶이 몸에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다 몸속에 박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노예 근성의 모습이 튀어나옵니다.
그냥 지금보다 좀 더 그냥 조금만 편안했으면 좋겠다. 그냥 노예 일 조금만 10시간 일할까 나 9시간만 일했으면 좋겠다. 그냥 이래 살아도 되는데 이랬단 말이에요. 그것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아요. 죄의 것은 어떠냐? 여러분, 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끊고 이겨야 되는데 죄를 끊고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안 싸웁니다. 죄의 근성이 있어가지고. 조금 죄를 안 지으려 노력하다가 어떻게 해요? 또 죄를 지으면 뭐 적당하게 타협한다. 또 실수합니다. 반복해서 또 그렇게 또 세상 죄 본성 다 삽니다. 성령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하려고 막 노력합니다. 어느 정도. 어느 수준 되면 또 실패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주저앉아 버려요. 뭐 그러면 하지 뭐. 죄의 근성이란 말이에요. 그냥 내가 죄를 좀 줄이면 되지. 어느 정도. 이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싸우는 그 자체를 피한단 말이에요. 힘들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죄와 세상과 적당히 타협을 하는 그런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 이게 죄의 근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노예 근성에 빠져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이스라엘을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구원하겠다. 별로 관심이 없다. 지금 당장 벽돌 만드는데 집 안 주니까 너무 힘드니까 집 좀 다 주면 그냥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그것만 족합니다. 이렇단 말입니다. 자, 지금 우리는 이 죄의 근성으로부터 노예의 근성으로부터 벗어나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이제는 이 계획과 이 뜻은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노역에 힘든 분 있지요? 있지요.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어떻게 해요? 바로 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못 믿으니까 이 힘든 상황을 어떻게 해요? 못 견디는 겁니다. 우리가 죄와 싸워서 피 흘려서 싸우려면 내가 너무 힘들죠. 손해도 보고 또 어떨 때는 무너질 것 같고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누가 도우신다고요? 성령 하나님 도우신다고 믿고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내가 죄와 싸워서 피 흘렸던 그 피를 닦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해야 된다. 내가 죄를 거절했을 때 당하는 어려움과 문제와 손해들을 성령님이 다 갚아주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죄의 근성에서 벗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내가 말씀 신앙으로 믿음 위에 바로 서 있지 못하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은혜와 약속의 말씀을 들어도요, 내 마음에 별 감동 없습니다. 감동이 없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도, 내 마음의 기쁨도, 내 마음의 용기도, 내 마음의 소망도 생기지 않습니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이 문제, 이 어려움, 이 위기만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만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 주시는 약속의 말씀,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믿음의 말씀을 저버립니다. 그 말씀을 잘 못 붙듭니다. 그리고 너무 쉽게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의 말을 합니다. 왜? 당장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니까.
지금 이 기록하는 일을 맡은 감독, 이 지도자들이 지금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돌리는 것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똑같은 이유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모세는 자, 22절에서 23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앉아가지고 그러면서 어찌하여, 이 고백은요, 하나님 왜 내 보냈습니까? 모세도 지금 한숨을 쉬는 겁니다. 모세도 지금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내가 전에 간다고 했습니까? 아니잖아요. 5번이나 뭐 안 간다고 못 가겠다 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해주실 거라 해서 설득당에 왔는데 지금 뭡니까 이게? 기쁨으로 왔는데 하나님께 역사해 주셔가지고 이게 백성들을 하여금 잘 되게 하고 바로로 한 방에 탁 하나님께서 그냥 탁 길을 주게 가지고 바로가 벌벌 떨면서 이렇게 겁을 먹고 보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도 지금 구원 안 해주시고 이 어려움을 내버려 둡니까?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다. 아니 결정적일 때 하나님 지금 나타나지도 않고 뭐 하십니까? 백성들은 더 학대당하고 우리는 더 어려움을 당하고 백성들이 우리를 원망하고 미워하는데요. 하나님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지금 이렇게 모세도 하나님 앞에서 불평을 늘어놓고 모세도 지금 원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참, 아직까지 모세가 준비되지 않아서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해서 환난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도 세상에 있으면 환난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고 세상에 있어도 환난이 있고요. 예수님을 믿어도 환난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내가 예수님 믿으면 고생 끝. 내가 예수님 믿으면 내 일이 술술 풀리겠지. 내가 예수님 믿으면 내 문제, 이런 문제들이 잘 해결되겠지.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해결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어서 고난이 더 밀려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생각하지도 알지도 못하면요, 이 고난과 환난을 만났을 때에 금방 신앙에 낙심이 생긴단 말이에요. 믿으면 잘 될 줄 알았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있지? 그런 잘못된 생각 때문에 믿음이 멈춰버립니다. 어떤 무당이 예수님을 믿고 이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무당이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하니까 어이구 완전 엄청 놀라운 일이 일어나겠죠. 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눈이 멀어버린 거예요. 갑자기 잘 보이던 눈이 이렇게 어두컴컴하게 안 보이는 겁니다. 자, 그 사람도요, 이 무당이 뭘 아느냐? 이 무당이 귀신을 섬겼잖아요. 그러니까 이 귀신을 섬겼으니까 신의 세계를 안단 말이에요. 영적인 세계를 안단 말이에요. 귀신을 섬기는 게 얼마나 힘들었으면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예수 믿고 나니까 이 평강, 이 자유 얼마나 좋은지. 그런데 이 예수님을 믿고 났는데 이 자유를, 평강을 누리는데 눈이 멀었단 말입니다. 그럴 때에 이것이 귀신이 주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이게 귀신이 이렇게 자기를 안 놓으려고 붙들고 있는, 그래서 넘어뜨리려는 고난과 환난을 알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당이 한다는 말이에요. 내가 죽었으면 죽었지, 예수님께 딱 붙어서 교회를 떠나지 않겠다. 이렇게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눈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떠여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연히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환난과 고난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귀요, 마귀의 종이 우리를 괴롭히니까 지금 이 바로가 가만히 있지 않단 말입니다. 십자가를 붙들어야만 승리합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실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일사천리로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말씀대로 순종해서 나아가면 모든 것이 형통하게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마귀와 마귀의 공격과 방해가 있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그 종을 세우셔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면 반대로 마귀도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위해서 누구를요? 마귀의 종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세상과 세상이 다릅니다. 반드시 대적하는 세력과 무리들이 있습니다. 세상 일은 반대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반대하지 않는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반드시 어떻다고요? 반대하는 대적이 반드시 있습니다. 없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야 됩니다. 자, 내게 맡겨주신 내 일, 내 일 아닙니다. 누구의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 믿기 전에 했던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가정을 돌보고, 뭐 음식을 준비하고, 뭐 가족을 챙기고, 직장에서 일을 하고, 또 사람들과 또 이렇게 더불어 지내고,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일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누가 공격하겠습니까? 마귀. 누가 대적하겠습니까? 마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깨닫는 것이 먼저 중요합니다. 고백하는 것. 하나님, 제 일은 이제 주의 일입니다. 이 모든 일에 당연히 마귀의 방해와 공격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생깁니다. 상황이 나빠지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로 찾아가면 안 됩니다. 바로에 찾아가 호소하면 안 됩니다. 왜요? 내 일이 누구의 일이니까? 하나님의 일이니까. 당연히 누구에게 찾아가야 됩니까? 하나님께 찾아가야 됩니다. 세상에 도움 구하고 세상 방법으로 이걸 이겨낼 수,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세상을 의지하고 오히려 더 바로에게 이렇게 무시당하고 악하다는 말을 듣고 더 이렇게 학대를 당하는 그런 꼴을 당한단 말입니다. 오히려 세상을 의지하면 내가 더 비참하게 되고 더 무시를 당하고 더 어려움을 당하게 된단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붙들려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만 이 문제를 이겨낼 수 있단 말이에요. 말씀 신앙입니다. 주의 말씀 위에 서야. 말씀 신앙이 세상을 이깁니다. 말씀이 믿음, 믿음으로 이긴다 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이 이것이니 뭐라고요? 믿음이다 했습니다. 믿음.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난다 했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셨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해요. 맡겨주신 일들을 마귀의 대적, 마귀의 방해, 마귀의 공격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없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도 또 의지해서 늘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이겨내시는 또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